인천시는 최근 인구 증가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며 그 결과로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인천의 주민등록 인구는 삼백이만 칠천팔백오십사 명으로 전월 대비 사천이백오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가장 큰 증가폭입니다. 인구 증가의 주요 원인. 출생아 수 증가. 이천이십사 년 인천의 출생아 수는 일만 오천이백사십이 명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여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이후 십 년 만에 최대 증가폭입니다. 영유아 및 경제활동 인구 증가. 사 세 영유아 인구가 오백삼십칠 명 증가하고 삼천사십구 세 경제활동 및 자녀 양육기 연령층이 천이백팔십이 명 늘어났습니다. 인천시의 정책. 출생 및 육아 지원 확대. 인천시는 아이 플러스 일억 드림 정책을 통해 임산부 교통비 지원, 일 세부터 십팔 세까지의 자녀에게 연간 지원금 지급 등을 통해 출산과 육아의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 주거 및 교통 지원. 천원주택과 같은 주거 지원 정책을 통해 시민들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인구 유입 현황. 순위동률. 인천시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순위동률이 단 한 번도 마이너스를 기록하지 않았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전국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천으로의 지속적인 인구 유입을 의미합니다. 인천시는 이러한 정책들을 통해 인구 증가를 이끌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로 자리 잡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인천의 인구 증가 정책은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